오케이. 이렇게 우리 앱을 내비게이션 할 수 있다면 이제 이 전화 기록 자체를 정리를 할 수 있고 좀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여기에서 핵심 포인트는 전화 기록은 되게 기니까 기록을 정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옆에 이 섹션을 새롭게 띄웠는데요. 이거를 보시면 지금 그 노트하고 summarization 같은 걸 작성할 수 있는 섹션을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네, 이런 대화가 만들어지면요. 일단 제가 여기에 scrolling해서 이 segment 하나를 선택을 할게요. 네, 여기에 segment에 제가 이걸 하나 누르면 이 기능이 팝업이 되고요. 기능들 중에서 이 하이라이트 누르겠습니다. 네, 이게 보시죠? 이 하이라이트가 이렇게 저장이 돼요. 그렇게 되면 제가 뭐 다른 데에서부터 이렇게 플레이를 해도
여기에서 예를 들면 여기에서 제가 태그 정리를 할 때
제가 이제 여기에 있는데 이 태그가 저장이 돼 있으니까 이게 박혀져 있어요. 그래서 이 대화에서 핵심 포인트 중에서 이게 하나라고 치면요. 이걸 제가 한번 눌러 볼게요.
요것도 제가 하면 돼요. 요건 이해가 됐어요.
네.
네, 도로 이제 그 태그 기능 화면으로 갔죠. 그래서 이게 약간 핀이 꼽혀 있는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것을 이제 제가 핵심 뭐 이 대화의 핵심 포인트들 몇 가지, 뭐 이것도 핵심 포인트라면 하이라이트 추가하고 여기에서 이제 제가 노트를 할 수 있어요. 뭐 important point because 뭐 등등등. 그리고 제가 여기에 밑에 제가 free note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debugging phone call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이 전화를 정리를 할 수 있고요. 태그 여기 위에 이제 태그를 달 수 있습니다. 이제 태그가 모바일 쪽에서도 공유 드렸던 태그가 똑같고요. 이것은 이제 connect 대해서 debugging session이었고 뭐 그냥 테스트 넣을게요. Test call demo 이렇게 이제 세 가지 태그가 있고 제가 뭐 예를 들면 이게 일주일 지났다고 생각을 하시고 아, 그때 그 전화 통화가 뭘 필요했었는데 그러면 제가 여기에 이제 태그를 누르면 네, 여기에 뜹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화 기록이 핵심 포인트를 뽑아서 제가 일주일 뒤에 태그 형식으로 찾아가지고 뭐가 중요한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일단 저 그 테스트 환경이고요. 제 실제 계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걸 보시면 우리가 전에 모바일 데모 할 때 만들었던 테스트 스위치 AI callbot 테스트 call이었고요. 여기 이제 밑에 우리 팀원들하고 대화했는 게 다 나와요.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지금 네, 제가 우리 클레어님, 우리 PM 담당하시는 클레어님하고 얘기했던 게 우리 Amplitude 시스템이 지금 무슨 오류가 있고 제가 Amplitude에서 follow up 해가지고 CS 티켓을 하나 보내야 돼요. 이게 Analytics하고 관련된 거예요. 그 다음에 제가 옆에 태그를 보시면 지금 check-in 태그가 있어요. 제가 이제 요즘에는 많이 하는 게 그냥 좀 check-in을 많이 해요. 그냥 요즘 어떤지 뭐 필요하신 게 있는지. 그래서 그런 전화 대화를 제가 다 이렇게 태그를 걸어놔서 네, 여기에 이제 check-in call들이 다 있고요. <laughs> 제가 루키스님하고 이제 check-in 대화를 하면서 나왔던 오류가 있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오디오를 변경을 해야 되고 뭐 <laughs> localization, internationalization 대해서 얘기를 했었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check-in call도 정리를 하니까 제가 루키스님하고 얘기했던 것, 제가 며칠 전에 얘기했던 것을 이게 가끔씩 보면서 이제 remind도 되고 놓치는 게 없는지, 이메일처럼 놓치는 게 없는지 제가 여기에 들어와서 확인하게 자연스럽게 되는 것 같습니다.